하나, 둘, 셋, 김치! 안녕하세요, 찰칵입니다. 캐논은 여기 있는 이 캐논이라는 회사는 많은 다양한 필름 카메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캐논의 필름 카메라 중에는 다양한 렌즈 옵션을 제공하고 높은 품질을 가진 모델이 진짜 많습니다. 많은 모델 중 오늘은 이 AE1 프로그램의 상세 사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 카메라 바디에 렌즈가 장착되어 있지만 이렇게 렌즈 대신 이 바디에 캡이 장착해 있을 때는 이 캡을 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바디에 있는 빨간 점과 캡에 있는 빨간 점이 일치되도록 하시면 캡이 풀립니다. 반대로 캡을 장착시키려면 시계 방향으로 돌려줘야 하죠. 일단 캡을 제거하고 렌즈를 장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를 장착시킬 때는 여기에 있는 카메라 렌즈의 이 빨간 점과 카메라 바디에 있는 빨간 점을 일치시켜 줍니다. 이렇게 카메라 렌즈와 카메라 바디에 있는 빨간 점들을 일직선상으로 유지시켜주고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방금 들린 딸깍 소리와 함께 렌즈가 마운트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로 렌즈를 빼고 싶을 때는 이쪽에 릴리즈 버튼이 있습니다. 은색 릴리즈 버튼을 눌러주면서 카메라 렌즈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렌즈를 분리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캐논 AE1 프로그램 바디에 뉴 FD 렌즈를 장착시켜줬고요. 만약에 자신의 렌즈가 이 뉴 FD 렌즈가 아니라 예전 FD 렌즈일 경우에는 자세히 보시면 바로 차이점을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는 이 플라스틱으로 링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은색 알루미늄으로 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신의 렌즈가 FD 렌즈일 경우에도 동일합니다. 이 아까 보셨던 카메라 바디의 빨간 점과 이 자세히 보시면 이 FD 렌즈의 빨간 점을 일치시켜 줍니다. 그리고 은색 알루미늄 링을 동일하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딸깍 소리는 나진 않지만 고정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풀어줄 때는 동일하게 은색 알루미늄 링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렌즈를 분리시킬 수 있으십니다. 그럼 저는 일단은 뉴 FD 렌즈로 다시 카메라 바디에 렌즈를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배터리 확인을 해보겠는데요. 우선 이렇게 카메라에 액션 그립이 있을 경우에는 이 동전으로 탈거를 시킵니다. 여기 홈에 맞춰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적당히 풀어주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풀려도 간단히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배터리 뚜껑에 여기 홈이 있습니다. 이게 손가락으로 누르면 들어가는 홈이 있는데요. 방금 엄청 쉽게 열렸는데 이거를 눌러주면서 이쪽 방향으로 밀게 되면 이렇게 분리가 되게 됩니다. 이때 이 배터리는 41R44 배터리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배터리 잔량에 대해서 체크할 때 방법은 여기 보시면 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면 소리가 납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났을 경우에는 이미 배터리가 충분히 있다는 거고요. 만약에 소리가 나지 않거나 이 소리 크기가 작고 텀이 길 경우에는 이 배터리를 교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배터리를 확인해 주실 때는 이 메인 스위치를 A에 놓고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A에 놓지 않고 L에 놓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된다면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카메라를 오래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 스위치 L에 두게 되신다면 배터리 수명을 조금 더 길게 쓰실 수 있습니다. A에 있을 때 필름을 winding 후에도 A에 있을 경우에는 셔터 버튼을 누르면 셔터가 눌리게 되지만 필름을 winding 후에 메인 스위치를 L에 두게 되신다면 셔터 버튼을 눌러도 셔터가 찍히지 않습니다. 그러니 평소에 카메라를 쓰지 않는다면 L에 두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추가로 여기에 있는 이 S는 타이머 기능입니다. 이 S로 놓고 winding 후 셔터를 누르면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는데 이 10초 후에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이렇게 10초 후에 사진이 찍히게 되는데 만약에 이 타이머 기능을 사용하고 싶지 않을 때에는 이 메인 스위치를 다시 L에 두거나 아까 배터리 잔량을 확인했을 때 눌러뒀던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 타이머 기능을 취소하실 수 있습니다. 이 AE1 프로그램은 이 배터리를 넣지 않으면 동작하지 않기 때문에 꼭 배터리를 넣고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배터리까지 확인을 해주었으니 필름을 한번 넣어 봐야겠죠? 필름을 넣을 때는 여기에 있는 필름 되감기 레버를 위로 올려줍니다. 필름 되감기 레버를 위로 올려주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필름실이 열리게 됩니다. 후지컬러 슈퍼에 ISO 400에 24번 찍을 수 있는 필름을 넣어주려고 하는데 이거는 좀 오래된 필름입니다. 한 2005년도에 유통기한이 만료된 필름이고요. 한번 테스트롤로 같은 필름에서 찍어봤는데 ISO 감도를 400에서 100으로 낮춰주고 찍으니까 사진이 그래도 잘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 빈티지 필름 혹은 이제 썩은 필름이라고 하는 빈티지 필름을 넣어서 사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필름실에 필름을 넣어주고요. 여기 이 홈에 잘 필름을 걸어주신 다음에 공셔터를 한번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필름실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필름을 넣었습니다. 사실 필름을 넣는 거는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방법과 비슷하게 아까 보신 것처럼 필름실을 열고 필름을 놓고, 그리고 이게 필름이 잘 winding 될 수 있게 홈에 잘 걸어준 다음에 필름실을 잘 닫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미 필름이 풀리면서 빛에 다 타버렸을 확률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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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거든요. 그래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공셔터를 감아주는 게 좋습니다. 한번 두 번 정도 찍었는데 앞에 타버린 필름은 좀 날아갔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은 필름 감도 설정입니다. 필름에 맞는 적절한 감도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보이는 이 은색 버튼을 누르고 여기에 있는 이 까만색 손잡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돌리시면 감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실제 들어간 필름은 후지컬러 400의 빈티지 필름, 썩은 필름이지만 two stop 정도 낮은 감도를 맞추기 위해서 100으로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은색 버튼을 누르고 이 손잡이를 돌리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원하는 정도에 오면 딱 걸리는 소리가 나죠? 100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필름 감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감도가 높을수록 이 필름의 상을 형성시키는데 필요한 빛의 양이 적어집니다. 그래서 감도가 높은 필름은 어두운 조명 상태에서 혹은 더 짧은 노출 시간과 더 작은 조리개 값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죠. 현재 필름까지 놓고 필름의 감도까지 설정해 줬습니다. 그러면 이 카메라는 찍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카메라를 찍기 전에 렌즈 설정 및 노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AE1 프로그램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프로그램 모드, 셔터 속도 우선 모드, 매뉴얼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참고로 조리개 모드는 없습니다. 저는 AE1 프로그램에 이 프로그램 모드로 찍으려고 하는데요. 간단합니다. 위에 있는 이 다이얼을 프로그램으로 설정해 두고 여기에 있는 이 초점 링으로 초점만 잡아준 다음에 찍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찍기 전에 여기에 있는 이 뷰파인더로 원하는 프레임을 조정하고 촬영할 대상을 프레임 안에 맞춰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있는 이 초점 링으로 초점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셔터 버튼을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AE-1 프로그램은 프로그램 모드일 때 자동으로 셔터 속도와 조리개 값을 선택해 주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AE-1 프로그램의 사용법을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한번 직접 찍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이 필름 카메라에 필름이 감겨 있기도 하고 저는 내일이라도 당장 출사를 떠나야겠습니다. 내일이 날씨가 정말 춥다고 하는데 일단 실내 위주로 가려고 생각 중이고요. 행복하고 나중에 사진을 다시 봤을 때 추억할 수 있는 순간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필름 카메라와 혹은 이 캐논 AE-1 프로그램으로 찍었던 사진들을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